안녕하세요. 꽃언덕의 다육이들입니다. 저희 오늘은 제라늄하고 일반 이렇게 꽃피는 식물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라늄이 창가에서 이렇게 꽃을, 요 제라늄과 싹소롬 이렇게 꽃을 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기 난 종류인데, 요 난, 난 종류예요. 요게 환타지아. 요렇게 꽃봉오리를 요렇게 크게 커졌어요. 이게 지금 한 달 전에는 잘잘하게 너무 작았는데 요즘 많이 커졌죠? 많이 커졌어요. 여기는 좀 아직 작아요. 자라요. 이렇게. 예, 근데 얘는 좀 많이 커졌죠? 얘가 노란해. 얘는 노랗게 푸짐하게 피고, 얘는 좀 빨간 애예요. 붉은 색깔. 이렇게 다음 달이면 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송이가 작은데 이렇게 작아요. 쟤는 이렇게 꽃볼이 커요. 아직도 피라이가 저렇게 많이 남았는데 꽃볼이 엄청 크답니다. 영양은 똑같이 줬는데 요건 삽목둥이거든요. 얘는 모주고, 모주라서 이렇게 이파리가 이제 오래돼서 그런가 적고 꽃도 작게 펴요. 이렇게 크지 않아요, 꽃볼이. 제가 요거 돌리바든, 돌리바든이 이렇게 꽃을 이렇게 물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몽우리가 지금 많이 매달렸죠. 저기도 굉장히 많이 매달렸어요. 얘네들은 생각보다 이파리가 이쁘면서 꽃은 그냥 그렇게 화려하진 않는 것 같아요. 이파리 색깔이 훨씬 예쁩니다. 이거는 제가 오늘은 보여드릴 게 따로 있었어요. 저는 봄에 꽃피는, 올 봄에 꽃피는 식물들을 올 봄에 예, 심어봤거든요. 키워봤거든요. 근데 이 사랑초가, 사랑초가 봄에 되게 푸짐하게 받다가 이렇게 가을에 또 피는지 모르고 <laughs> 방치해뒀어요. 그래갖고 얘가 화분이 빈 화분 같이 흙만 있는 화분처럼 돼 있었었거든요. 이렇게. 근데 꽃님들이 가을에도 피는 거라고 <laughs> 물 주면 나온다 그래갖고 물을 줘봤더니 요즘 이렇게 예쁘게 꽃을 폈어요. 너무 귀엽고 예뻐요. 계속 그 안에서도 꽃송이, 꽃봉오리가 나오고 있고요. 저는 이제 이게 물을 시월 말 중순부터 물을 줬어요. 그랬더니 새싹이 막 올라오더라고요. 그 다른 꽃님들은 구월 달부터 줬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저는 이게 봄에나 또 피는 건 줄 알았어요. 이렇게 귀엽게 요즘 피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라늄을 걸어놓고 키웠었잖아요. 이제 얘는 이제 꽃 한번 피고 졌는데 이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뭐가 나와가지고 보니까 이렇게 쟤랑 똑같은 사랑초였어요. 저 아이랑 똑같은 이렇게 피고 있었어요. 그 지금 걸어 놓을 때 이렇게 해서 보이기 때문에 제가 뭔지 저 밑에서 이렇게 봐가지고 몰랐거든요. 그걸 지금 꺼내서 보니까 이렇게 뭐가 달랑달랑 매달려 있어서 보, 보니까 사랑초가 저렇게 꽃을 피고 있었어요. 너무 귀엽죠? <laughs> 그래서 제가 늦게, 늦게라도 이렇게 사랑초를 가을에 또 보게 됐답니다. <laughs> 베란다에 있는 사랑초들은 음, 관리를 늦게까지 안 해줘가지고 어, 꽃을 못 피고 있어요. <laughs> 요렇게 거실 쪽으로 들여가지고 어, 물을 일찌감치 줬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갖고 올해는 이렇게 예, 꽃을, 이 사랑초를 두 번 보는 건지 몰랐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laughs> 보여드리려고 오늘 카메라 켰다가 다른 제라늄도 보여드리게 됐어요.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세요.